이 요셉이 그 형제들과 연합된 것 자체가 이제 모든 열두 지파가 구속을 받는 전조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종말론이 여기서 나타납니다. 에브라임 지파는요, 사실 그 문헌에 의하면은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억살이 하다가 삼십 년 전에 미리 빠져나갔습니다. 그런데 가가지고 블레셋 사람들에게 잡혀가지고 다 죽었습니다. 호세아 구 장 십삼 절에 내가 보건대 에브라임은 아름다운 곳에 심긴 두로와 같으나 그 자식들을 살인하는 자에게로 끌어내리로다. 그러니까 에브라임 잃어버린 열 지파는요, 그 출애굽 당시에도 벌써 일찍부터 나와가지고 수난을 당합니다. 또 이 에브라임 흩어진 열 지파하고 유다, 유대인들, 그러니까 이방인과 유대인들은 이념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서로 다릅니다. 비씨 칠백이십일 년에 이제 첫 번째로 열 지파가 흩어집니다. 아, 루벤, 시몬, 단, 납달리, 갓, 아서, 잇사갈, 스불론, 에브라임, 므낫세 열두 지파 중에서 이 열 지파가 이제 끌려갑니다. 그래서 포로로 잡혀간 첫 번 지파가 유대인 torah 학자 레베 엘리에셀에 의하면 루벤과 갓 지파가 첫 번 포로로 잡혀간 것으로 기록이 납니다. 또 이 열 지파는 한꺼번에 포로 생활을 가는 것이 아니라 세, 세 번에 걸쳐서 포로로 잡혀갑니다. 역대상 오 장 이십육 절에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앗수르 왕 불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곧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를 사로잡아 할라와 하볼과 하라와 고산 하숙가에 옮긴지라 저희가 오늘날까지 거기 있으니라. 이래서 어, 왕 열왕기 하 십오 장 이십구 절에 이스라엘 왕 베가 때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와서 이욘과 아벨벳마, 아, 아벨벳마가와 야노아와 게데스와 하솔과 길르앗과 갈릴리와 납달리 온 땅을 취하고 그 백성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옮겼더라. 이제 열 지파가 이때부터 수난을 겪습니다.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일 차 망명, 이 차 망명, 삼 차 망명 이제 포로로 잡혀갑니다. 열왕기 하 십칠 장 일 절에 유다왕 아하스 십이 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구 년을 치리하며 삼 절에 앗수르 왕 살만에셀이 올라와서 호세아를 친고로 호세아가 신복하여 조공을 드리더니 오 절 올라와서 그 온 땅에 두루다니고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삼 년을 에워쌌더라.
그런데 이 열 지파들이 그때부터 이제 수난을 당하면서 제일 먼저 이 나타난 영적인 이 흔들림이 뭐냐면은 그동안 훈련을 받았던 토라를 버리기 시작합니다. 열왕기 하 십칠 장 칠 절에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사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의 세운 율례를 행하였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 토라를 가르치시면서요, 열 지파가 사라지면서 영적으로 어떻게 된 모습을 제일 가시적으로 나타난 게 그들이 훈련을 받았던 토라 율례를 떠난 겁니다. 그러니 일단 이 토라로 훈련을 받던 사람이 이방에 잡혀가서 그것을 따르지 않게 되는 그 상태, 다시 말하면 신앙의 타락입니다. 근데 신앙의 타락 중에서 하나님이 아주 심각하게 보시는 그 부분이 바로 따르던 토라를 버리는 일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열 지파가 이 포로 생활한 그 자체가 그 왕들의 그 행적을 쫙 보면은 토라를 버렸기 때문에 그들이 포로 생활하게 됩니다. 그러니 지금 교회는 사실 토라는 따르지는 않습니다. 그저 예수님의 은혜를 강조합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께서 보실 적에 토라를 지키던 민족들이 토라를 떠난 것에 대하여 그들을 포로 생활을 통하여 회개해가지고 다시 돌아와서 이제 메시아닉 왕 때는 예수님이 직접 토라를 가르치시고 모든 전 세계 사람들이 율례를 따르게 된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칠천 년의 계획을 지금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말론의 메시지를 히브리 뿌리 관점에서 볼 적에 아, 메시아닉 왕국에서 이루어질 일들을 지금 미리 이 토라를 통해 히브리 뿌리를 통하여 준비하게 되는데 교회는 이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왜? 토라를 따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버린 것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마음 아파하시, 아파하신가를 우리가 읽을 줄 알아야 돼요. 아수르 왕이 아수르 백성들을 거기 있던 사마리아, 이 납달리 땅, 이 땅에 있는 사람들 전부 몰아내고 또 자기네들의 백성들을 사마리아 지방에다 갖다가 다 거기다가 거하게 했습니다. 그러니 지금 열 지파들은요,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이 막 섞어져서 살아가지고 이제 정체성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업신여김을 당했습니다. 왜? 이방인들하고 섞어 살았기 때문에. 그러나 이스라엘입니다. 그래서 어, 열 지파는 앗수르에 잡혀가고 또 남왕국 유다는 바벨론에 잡혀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잡혀갔던 열 지파 흩어진 지파에게 소망이 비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이사야서 말씀을 읽을 적에요, 흑암에 행하던 곳에 빛이 임하게 된다, 이런 말을 할 적에는 별로 실감이 안 납니다. 그러나 히브리 관점에서 이 torah를 공부하면은 이게 무슨 뜻인가를 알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흩어져 없어버린 열 지파에게 흑암에 살던 그들에게 빛이 임한다는 것은 그들이 다시 회복을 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구 장 일 절에 전에 고통하는 자에게는 흑암이 없어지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으로 멸시를 당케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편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냐. 이거 갈릴리 이 지역에 포로 잡혀가서 치욕스러운 일이 벌어졌던 그 사람들에게 다시 영화스럽게 되는 날이 옵니다. 그게 언제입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이것을 회복하신다. 우리는 곳곳에 이 종말론을 공부하게 됩니다. 이사야서 구 장 이 절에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포로로 잡혀가서 이방인들과 같이 섞여서 torah를 버리고 살던 사람들이 큰 빛을 보고 통일시키러 흩어졌던 자들을 다시 모아서 다시 회복하시는 메시아 예수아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이것은 메시아 왕국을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사역을 하신 사실을 우리는 그동안 복음서를 읽을 적에 실감이 안 났습니다. 그러나 이 torah를 바탕으로 예수님의 사역을 우리가 잘 보면은 예수님이 무엇 때문에 복음을 전하시고 목자로서 잃어버린 양떼들을 찾아 구원하시고, 우리 그림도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백 명의 양 중에서 한 마리의 양을 잃어버리셨는데, 아, 백 명 중에 뭐 한, 하나 정도 그냥 없어도 될, 구십구 명이면 그저 족할 텐데, 주인이 아, 그 구십구 명, 구십구 마리의 양보다는 한 마리에 그렇게 신경을 쓰십니다. 그래가지고 목자가 찾으러 나가는 장면이 뭔 줄 아세요? 이것이 전부 예수님의 그 사역이 히브리 관점에서 볼 적에 흩어져 버린 열 지파 잃어버린 그 양떼들을 다시 찾으러 가셨어요.
그들의 죄를 회개케 하고 다시 돌아와 연합시켜서 그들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는 이 사역 때문에 예수님이 사역하신 사실을 우리가 히브리 뿌리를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 증거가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에 예수께서 요한의 잡힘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십니다. 근데 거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삼 절에 보니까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알렸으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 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었도다 하였느니라. 우리는 이 복음서를 강의할 적에 이 부분을 별로 강조하지 않습니다. 왜? 히브리 뿌리를 모르면은